이제 에스이씨랑 계속해서 법적 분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네.
거기서 이제 미국 어 에스이씨 전 임원이 어 리플과의 소송에서 에스이씨가 패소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그거 관련해서 아니 리플이 에스이씨와 소송할 때에 에스이씨가 도대체 그 무엇을 입증할 계획인지 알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자기는 이제 리플의 주장에 매우 공감한다라고 하면서 이제 리플의 소송에서 이길 가능성이 높다.
음. 음.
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네.
근데 이런 희망에도 불구하고 아 리플은 여전히 아래로 내려갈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.
네, 리플뿐만 아니라 모든 시장 자체가 지금 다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뭐 뭐라고 할 말이 없죠. 그러니까 뭐 특히 뭐 이게 뭐 소송 때문에 가격이 떨어졌다.
그쵸.
그거보다는 사실 리플 같은 경우는 재단에서 아직까지도 많은 물량을 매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가격이 떨어지는 거지, 뭐 리-, 뭐 이 얘네들이 뭐 소송 때문에 뭐 사실 그러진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
네네네.
그리고 전체적인 시장 흐름 파이가 너무 많이 작아졌고, 어 그래서 우리는 부자다.
네.
무슨 말이냐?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투자 시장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 중에 그 장이 안 좋을 때도 시장에 대한 이해도와 전체적인 흐름을 보고 있던 사람들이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부자가 됐지, 저 고점에 들어와 가지고 크크로 삥뽕 하는 애들, 아, 내가 그런 사람들이 부자는 되지 못했다.
<laughs> 음.
믿거나 말거나 내가 오 년 동안 방송을 하면서 항상 얘기했어요. 항상 이게 레파토리가 반복이 됩니다. 장이 안 좋고 힘들 때 걱정하지 마세요. 올라갈 거예요. 올라왔죠.
네네. 맞아요.
근데 그때 떠나간 사람들 어떻게 됐습니까? 고점에 다시 돌아옵니다. 그래서 또 물렸대. 그러니까 이런 게 반복이야.
<laughs>
그러니까 투자를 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은 나는 그냥 도박을 하려고 하는 건지 그냥 돈을 벌고 싶은 건지 난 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그냥 돈은 벌고 싶어. 근데 가진 건 쥐뿔도 없어. 아는 것도 쥐뿔도 없어. 근데 난 노력도 안 해. 근데 돈만 벌고 싶어. 이런 사람들이 투자 시장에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. 생각하는 것보다 이 투자 시장은 정말 어렵고 진짜 마음을 갈기갈기 찢어놓을 정도로 힘듭니다.
그쵸. 힘들죠.
세상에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건 없어요. 우리 같이 뭐 너희들은 옛날부터 비트코인을 투자했잖아. 그래서 뭐 아직까지 조정을 받아도 돈이 많이 있으니까 걱정 없지가 아니라 이 시간 동안, 이 팔 년이라는 시간 동안 지금 조정받는 거 마이너스 구십, 비트코인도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봤을 때도 시장에 대한 비관하고 시장을 떠나는 것보다는 이 시장에 대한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하고 끝까지 남아 있었고, 나는 오히려 떨어졌을 때 추가로 매수를 하면서 시장에 대한 흐름을 파악을 했단 말이에요.
네네.
그렇기 때문에 살아남은 거지, 진짜 그냥 나는 돈만 벌어야겠지 라는 생각으로 시장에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는 공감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아무 노력도 안 하고 무조건 돈만 벌겠다라는 생각으로 뭐 나는 빚까지 얻어가지고 아파트를 사고 빚까지 얻어가지고 내가 이제 주식을 사고 빚까지 얻어서 코인을 하고 레버리지 땡겨갖고 맞은 것에 들어가고 또 때리고 내 인생은 그럴 때마다 점점점 패패해지는데 라고만 생각하고 투자한다면 사실 투자를 안 하는 게 맞아요.
좀 나쁜 소리를 해서 죄송한데 이게 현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맞아요.
너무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네, 맞아요.
자, 여기다가 또 이제 한 가지 몇 가지 뉴스를 더하면 빗썸에서 이제 바이낸스, 바이낸스까지 입출금이 가능하다라는 뉴스가 떴고, 이제 업비트 쪽에서도 이제 트래블 관련돼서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.
네네. 맞아요. 아 그쵸. 그래서 이게 삼 월 이십오 일부터 시행을 한다고 이제 우선은 국내 거래소 출금만 지원을 하는데 해외 거래소에 송금을 하는 건 일단 일시적으로 막아두고 그리고 해외 거래소에도 아마 입금을 추가를 하는 거는 만약 이제 요 기사에 따르면은 그 자회사가 이제 개발한 람다 람다 이오육 있죠.
네네.
거기서 개발한 솔루션인 이제 Verify 브이에이 브이에이에스피를 도입한 국내 거래소 대상으로 어 입출금을 먼저 지원을 한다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.
그러니까 외국처럼 좀 뭉쳐가지고 함께 으쌰으쌰 해야 되는데 다 뭐 대답 안, 단합이 안 되니까 여기는 이렇게 하고 저기는 저렇게 하고 하니까 사실 그게 왜 이렇게 업비트 따로 빗썸 따로 이렇게 가느냐, 간단하죠.
네.
어, 규제가 없어서 그래요. 그 트래블 룰에 대한 정확한 규제와 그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그래요.
규제도 없고. 그쵸. 사실 약간 거래소 입장에서 규제를 규제를 해 주는 거는 은행 쪽이랑 더 가깝지 않을까요?
네. 음.
은행에서 이제 입출금이나 그런 계좌를 발급을 딱 해 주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은행이랑 항상 엮여 있어야 되니까 은행 쪽에서 "니네 자금에 대해서 명확히 해라."고 어떤 지침이나 그런 게 내려와 오면은 그거에 또 따르는 그 그쪽이 더 크지 않을까.
근데 그, 음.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가이드라인을 잡아줘야 되거든요. 근데 그 가이드라인이 뭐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도 제대로 된 가이드라인이 없어요, 아직까지는.
네, 그죠. 정부 쪽에서 해 줘야 되는데. 네.
근데 지금 가이드라인이 없는 타점에서 밑대가리에서 너네 이거 안 지키다가 그 조금이라도 티끌 하나 실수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 너네 다 좆되는 거야. 허가 다 어, 취소하는 거야.
음.
라고 협박을 하니까 거래소 입장에서는 사실 그냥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막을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지 않을까.
네, 맞아요.
제가 국회에 가서도 한 말이 이거거든요. 아, 규제 가이드 시스템이 구축도 안 돼 있는데 삼월 달에 무조건 하겠다. 어떻게 하라고요? 그냥 모든 걸 얘네들은 막을 수밖에 없는 입장이다. 거래소 입장에서는. 왜? 꼬투리 잡히면은 인가된 거 날아가니까.
음.
그게 현실이다. 그래서 이거 말 같지도 않은 그런 트래블 룰이잖아요.
<laughs>
이거 뭐 어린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약간 그, 그 세 살짜리 앉아놓고 도리도리 도리도리 해가지고 왼쪽으로 돌리면 이제 트래블 룰 시행하는 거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시행을 연기하는 거고 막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
그쵸. <laughs> 예, 연기하는 거고. <laughs>
그냥 짤짤이로 정하는 게 더 현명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실 우리나라 국내 이 트래블 룰에 대한 규제 가이드 아무것도 없습니다.
그래도 일단은 이렇게 트래블 룰을 시행을 했다는 거는 뭔가 어 이런 식의 방향으로 진행을 하겠다고 뭔가 시사를 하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.
네네. 음.
왜냐하면 모든 거래소들이 지금 일단은 해외 거래소 막아 놓고 자기들 솔루션이나 어떤 자기들이 사용하는 솔 특정 솔루션을 사용해야지 이제 어 먼저 그쪽으로 입출금을 지원을 해 주겠다라는 식으로 그 하는 걸 봐서는 어 약간 '이런 방향으로 진행을 하지 않을까.'라는 걸 시사하는 좀 느 그런 느낌이에요 좀.
네네. 음. 음. 안타깝네요. 지금까지 뭐 제대로 된 규제나 트래블 룰이 나왔으면 좋겠다.
생각이 들고 시장의 파이를 줄이겠다라는 거죠.
네.
이렇게 보면은 어
그쵸. 네, 이게 정말 진정한 탈중앙화 방식인가 싶기도 합니다.
음. 그래서 요즘에 뜨고 있는 것들이 아마 덱스 거래소들 있잖아요. 이제 뭐 그냥 뭐 현금 입출금 없이 너희들이 들어와서 너희들의 개인 지갑으로 매매를 그냥 해버려라.
네. 네, 그쵸.
그렇게 됐을 때는 사실 트래블, 트래블룰에 대한 규제에서 벗어날 수 있거든요. 그럼 내 개인 지갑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를 어떻게 그걸 할 겁니까?
네네.
중앙화되어 있지 않으니까. 그래서 아마 이렇게 건들면 아마 덱스 거래소 쪽으로 많이 몰릴 것 같고, 그래서 좀 해외 거래소로 사람들이 많이 몰리겠죠. 그리고 뭐 자금 현금은 어떻게 하느냐?
네네.
뭐 테더나 이런 걸로 들고 있겠죠. 사실 현금화하는 게, 그러니까 한국 거래소들은 그냥 현금 출기 에이티엠기로 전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
맞아요.
또 누가 이렇게 하면 누가 씁니까? 그냥 한국 거래소, 어, 그 에이티엠기 거기 뭐야 그 은행 일 층에 있는 그 편의점 지에스 이십오 시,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지에스에 있는 거기 에이티엠기 업비트 이렇게 될 가능성이 전 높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
<laughs> 네. 이천이십사. 네.